뽐. 네, 안녕하십니까. 뽐내TV의 리진입니다. 오늘 사실 예정돼 있는 컨텐츠는 없었는데 아마 이 영상을 오늘 업로드하는 거를 고은이나 석순이 또 아직 모르고 있을 겁니다. 저도 갑작스럽게 올리는 컨텐츠다 보니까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비도 오고요. 추적추적 밖에 비도 내리고 또 요즘 강원FC에 대한 좀 뭔가 우울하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좀 뭔가 강원FC 요즘에 걷고 있는 행보, 그리고 들려오는 소문들, 이런 것 때문에 좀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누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강원 팬분들이 많은 저희 채널이다 보니까 뭔가 넋두리 아닌 넋두리도 좀 해보려고 오늘 방송을 좀 키게 됐습니다. 일단 사실 강원이 이번 시즌에 출발이 굉장히 좋았죠. 서울전 이기고 또 물론 그 이후에 상주한테 지긴 했지만 또 전북을 상대로도 유일하게 또 승리를 거둔 팀이 우리 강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즌의 뚜껑을 열어봤을 때 강원에 대한 어떤 전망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죠? 우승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왔고, 그래서 나름 저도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는 기대감이 좀 상당했는데 요즘 행보가 조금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두 경기 울산과 포항 두 팀에게 3대2, 3대0 그리고 2대0 이렇게 패하면서 일단 2연패, 시즌 첫 2연패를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득점도 두 경기 무득점입니다. 지금 공격에서 계속 안 풀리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지금 김승대 선수와 고무열 선수가 가벼운 부상으로 인해서 경기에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조지한 선수 사실 요즘에 잘 안 터지고 있고요. 이영재 선수도 마찬가지고 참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부터는 아마 김승대 선수나 고무열 선수가 출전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또 다음 상대가 하필 또 대구예요. <laughs> 참 어렵죠. 대구. 계속 저희가 최근 전적이 1무 8패? 대구와의 경기가 참 그래서 참 대진운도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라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마음을 좀 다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하필 대구의 이번 경기부터 구성윤 선수가 나와요. 예, 그죠?
하필이면 J리그에서 대구에프씨가 골키퍼 자원 조현우 선수가 나가고 이제 국가대표 3선발 자원인 구성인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그동안은 이제 이적 기간이긴 했지만 선수 등록 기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출전은 못했는데 하필이면 우리 강원전부터 또 출전이 가능합니다. 지금 훈련도 잘하고 있고 선발 거의 확실시 된다고 하는 기사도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래저래 참 안 풀리는 강원입니다. 다른 건 아니고 경기적인 측면도 참 저희가 안 풀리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들려오는 소문들, 요즘에 이제 기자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운영하잖아요. 근데 유튜브에서 강원의 사정이 안 좋다, 좀 자극적인 용어를 쓰면서 파벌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정말 사실인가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긴 했는데 또 어떤 채널에서 강원 관계자분들과 연락 후에 어떤 해명하는 그런 영상이 나긴 났어요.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사실은 김병수 감독님이 옛날에 영남대에서 데리고 있던 제자들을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영남대와 그리고 영남대가 아닌 선수들 간의 어떤 내부적인 갈등, 파벌이 일어난 게 아니냐라는 그런 불화설에 휘말린 상황이었는데 사실 무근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전혀 그런 상황. 근데 그게 사실 제가 봐도 파벌이 있을 수가 없는 게, 물론 이건 어떻게든 만들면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영남대 제자는 사실 강원 FC에 많이 기사화도 되긴 했지만은 크게 많은 선수들이 없어요. 총 4명의 선수들인데 그 중에 지금 경기에 꾸준히 출전하고 있는 선수는 김승대 선수나 임채민 두 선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두 선수만으로 어떤 파벌을 조성한다든지 그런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강원 관계자분들을 통해서 밝혀지긴 했지만 전혀 사실 무근인 걸로 확인이 됐고 그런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뭐 저도 개인적으로는 강원FC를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제가 뭐 영남대를 좋아했던 사람도 아니고 영남대 축구의 팬이었던 사람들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뭐 저희 감독님이 지금 김병수 감독님이시고, 그리고 김병수 감독님이 워낙 또 영남대 시절에 어떤 커리어를 갖고 계신 분이고, 또 좋게 좋게 그 선수들이 또 김병수 감독님의 지도를 받고 싶어서 오는 상황들이 있는데, 이건 뭐 긍정적으로 볼 부분만 보고, 너무 그런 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강원에 와서는 강원다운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거고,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전 사실 물론 뭐 그 선수들을 비판하거나 부정하고 싶은 생각까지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뭐 선수들이 인터뷰를 하거나 그랬을 때 뭐 김병수 감독님 보고 왔다, 뭐 김병수 감독님한테 배우고 싶어서 왔다, 이런 거를 썩 그렇게 굉장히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강원의 팬 입장으로서 물론 출중하신 감독님을 내세워서 강원으로 영입할 수 있었던 건 참 감사한 일이긴 한데, 사실 우리 강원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뛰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강해서인데요. 그래서 뭐 물론 그 선수들이 무조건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오로지 감독님을 보고 뛴다, 뭐 감독님을 봐서 강원에 왔다, 이런 어떤 내용은 그렇게 반기진 않습니다. 차라리 뭐 실력이 출중하지 않더라도 우리 강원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주고 우리 강원의 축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아마 뭐 많은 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저희가 뭐 1, 2년 강원팬 한 것도 아니고 1, 2년 앞으로 1, 2년만 보고 팬질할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계속 강원FC를 사랑하고 또 강원FC를 위해서 응원하고 이렇게 함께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와 우리 팬들과 구단이 하나가 돼서 쭉 나가야 될 그런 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팀을 사랑하는 목적에서 선수들이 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남은 한 가지가 이제 김오규 선수에 대한 이적설 관련해서 좀 여러 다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뭐 기사화가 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들려오는 어떤 뭐 여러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지금 김오규 선수 그리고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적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그것 때문에 지금 기분이 매우 착잡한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사실은 개인적으로도 요즘에 뭐 제가 강원일보에서 그 라이브 방송 해설을 진행하고 있긴 한데, 요 몇 경기 계속 김오규 선수가 선발에서 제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나, 좀 다쳤나 싶었는데 또 보다 보니까 벤치에는 있는 거 보니까 또 어떤 주전에서 좀 밀린 상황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요즘에 김영빈 선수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김오규 선수의 파이팅이나 물론 이제 김오규 선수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는 건 사실인 것 같거든요. 뭐 강원 팬분들을 보더라도 김오규 선수에 대한 어떤 조금의 잔실수나 아쉬운 부분들을 좀 아쉬워하는 그런 팬분들도 분명히 있고, 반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김오규 선수를 되게 좋아합니다. 뭔가 물론 잔실수가 있을 땐 있지만 강원에서 파이팅 가장 넘치는 선수고, 그리고 또 강원에 가장 애정이 있는 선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오규 선수한테 많은 팬으로서 많은 점수를 부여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김영빈 선수보다는 김오규 선수가 중용되는 게 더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그거는 감독의 권한이고 감독의 역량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제가 뭐 다른 거 바라거나 뭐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뭐 이적설이 이렇게 나오고 나니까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또 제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번에도 마킹을 이제 김오규 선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김오규 선수. 제가 이 김오규 선수를 마킹한 이유가, 물론 올해는 정말 마킹을 많이 고민했어요. 왜냐면 뭐 김승대 선수도 왔고, 그리고 작년에 활약했던 뭐 조지환 선수도 워낙 센세이션했고, 그리고 이영재 선수는 너무 또 작년에 거의 강원을 먹여 살리다시피 했고, 또 강원의 요즘 뭐 가장 핵심적인 선수인 한국영 선수도 고민을 했고, 근데 제가 이제 김오규 선수를 픽한 이유는 뭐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리진의 저주. 제가 마킹한 선수들은 다 구단을 떠나더라고요. 뭐 예전에 디에고 선수도 그렇고 문창진 선수도 그렇고 마킹을 하면 그 시즌이 끝나면 바로 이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안함이 있었기 때문에 김오규 선수를 선택한 이유가 뭐 김오규 선수 가라는 뜻이 아니고 이 저주를 좀 풀어보려고 아무래도 김오규 선수는 예전에 강원FC 창단 시절에 1순위로, 드래프트 1순위로 데려온 선수고, 그 이후에 상무상주 시절만 제외하면 강원의 원클럽맨이기도 하고요. 현재 강원의 유일한 프랜차이즈 스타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절대 구단에서 김오규 선수가 나갈 일은 없다. 그리고 김오규 선수도 지금 뭐 이제 어느 정도 30이 넘고 선수 생활 뭐 물론 이제 하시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긴 했지만 이제는 뭐 젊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강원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하려고 했던 자기 본인의 의지도 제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오규 선수 마킹했을 땐 절대 이런 리진의 저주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상당히 기분이 매우 착잡합니다. 진짜. 매우 착잡하고, 물론 아직 뭐 김오규 선수가 이적을 한 게 아니고 그런 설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뭐 실제로 뭐 여러 구단의 오퍼가 온 거는 사실이다까지 지금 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사실 뭐 저희가 뭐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구단의 사정을. 예. 뭐 김오규 선수가 선발에서 제외돼서 어떤 병수볼의 계획에 없는 선수라는 걸 본인이 느끼고 본인이 나가려는 생각이 있는 건지, 아니면 김오규 선수 자체가 이제는 더 이상 강원의 미래가 없다. 아니면 뭐 난 이제 강원이 아닌 다른 팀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건지. 뭐 팬으로서는 뭐 저희가 뭐 기자도 아니고 뭐 관계자와 이렇게 뭐 소통하는 그런 사이는 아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사실 뭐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오퍼도 많이 오고 있고 또 본인도 지금 이렇게 출장을 못하게 되면 아무리 강원을 위해서 강원에서 원클럽맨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려고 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선수의 제1번은 뭘까요? 1번은 무조건 경기에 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프로 선수는 돈, 그리고 내가 뛸 수 있는 팀, 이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런 상황이 나서 참 많이 답답한 상황이라 저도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고 말이죠.
다른 선수도 아니고 또 김오규 선수니까요. 예, 워낙 전 진짜 김오규 선수의 어떤 경기, 옛날에 뭐 경기하고 조금 답답하거나 뭐 실수가 나오거나 하면 정말 저도 뭐 화가 날 때도 있고 그랬는데, 참 저는 애증의 선수거든요. 김오규 선수만한 선수 없고, 많이 강원에서 또 성숙했고, 많이 성장한 선수기 때문에 이대로 보내는 건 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팬으로서. 그리고 만약에 뭐 지금 병수볼에서 입지가 좀 불안한 상황이라고 하면 좀 병수볼도 좋지만, 김오규 선수의 파이팅이나 이런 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예. 강원 구단 모르겠습니다. 뭐 김오규 선수가 뭐 원해서 가는 거야면 모르겠습니다. 뭐 선수 본인이 어디 뛰고 싶어서 다른 팀에 간다는 전제하에는 상관없긴 한데, 만약에 강원의 어떤 구단 내에서의 어떤 움직임이나 내부적인 좀 그런 문제가 있었다면 저는 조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강원 구단에게. 예. 김오규 선수는 저희가 지켜야죠. 예. 유일한 프랜차이즈 스타고요. 저희가 꼭 같이 갔으면 하는 선수입니다. 저는 김오규 선수가 강원에서 선수 생활도 마감했으면 좋겠고, 그 이후에도 뭐 코치 가능하시다면 코치로도 활약하는 그런 모습 진짜 보고 싶은데, 그런 상황이 또 이 리진의 저주와 함께 또 벌어지지 않을까 지금 아무튼 기분이 많이 착잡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 문제와 관련해서 뭐 아시는 게 있거나 혹시나, 왜냐면 저희 뽐내TV가 물론 저희가 이제 카메라 앞에 서긴 하지만 사실 팬분 여러분들이 저희보다 더 많은 정보력을 가지고 계시고 또 저희보다 더 많은 열정을 가지고 하시는 팬층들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좀 알고 계신 얘기나 이런 거 함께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저도 공유해보고 싶어서 좀 위로받고 싶기도 하고 너무 좀 마음이 뒤숭숭해가지고요. 예, 오늘 이렇게 컨텐츠를 올려보게 됐습니다. 오늘 뭐 이제 뭐 며칠 내내 계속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비 오는데 또 조심하시고 운전도 조심하시고, 아무튼 이번 토요일 날 8시 대구전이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지금 현재 강원일보랑 좀 어떤 그 라이브 방송 계약이 있어서 거기에 일단 10경기는 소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저희가 자체적인 컨텐츠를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뽐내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좀 죄송스럽고 그런 마음인데요. 좀 강원일보 혹시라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많이 찾아와서 뽐내도 좀 응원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요번에 대구 대파, 정말 이 징크스, 대구를 꼭 이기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대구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꼭 대구전 이 연패의 사슬을, 무승의 사슬을 꼭 끊어냅시다. 예, 강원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김오규 선수도 화이팅. 예, 꼭 제가 김오규 선수보다는 형이거든요. 김오규라고 부를게요. 예, 오늘만큼은 오규야, 강원에 꼭 남아라. 진짜 꼭 남자. 우리 같이 아침 가자. 화이팅.